볼빨간 사춘기, 블랙핑크, 워너원, 사진는 서경스타 디비, 씨제이. 관왕의 영예를 안았다. 고 발표했다. 월간 다운로드 종합 차트에서는 블랙핑크 뚜두뚜두, 기디오 디오 디디오 디오 가 일 위를 차지했으며 월간 앨범 종합 차트에서는 워너원 일 일, UNDIVIDED 앨범이 육십삼만 구천구백오십오 장을 기록하며 일 위에 랭크됐다. 오늘 발표될 가온 인증, 가온 Certification에서는 지난 오월 십팔일 발매한 방탄소년단의 Love Yourself Tear가 앨범 부문에서 밀리언, 밀리언을 받게 된다. 한편 이십칠 주차 이천십팔 점 영 칠 점 영일에서 이천십팔 점 영칠 주간 디지털 종합, 스트리밍 종합 차트에서는 블랙핑크의 뚜두뚜두, 기디오 디오 디디오 디오 가 삼 주 연속 일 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다운로드 종합 차트에서는 마마무의 장마가 일 위를 차지했다. 지난 칠월 이일에 컴백한 에이핑크는 새 앨범 원 앨범 종합 차트 일 위, 타이틀곡 일도 없어는 소셜 차트 일 위로 진입했다. 이하나 기자 sestar 골뱅이 sedaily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.